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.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.
그래, 나야. 내가 받아줄게. 자, 계속 써봐봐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이제 마리오 불러보겠소.
그르 편지는 노라종 말고 나한테 쓰라고. 내가 누구라고?
너 남의 출신이네. 남지 남이만 알고 남이는 잘 모르는 칠레에서 왔다면서 칠레 와인보다 복분자가 좋다는 당신은?
벌써 잊었나? 나초보다 감식초, 타코보다는 코다리, 브리또보다는 가브리살을 좋아하는.
저는 지금 막 저녁을 먹고 펜을 들었답니다. 한국 노래 가사에 보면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라는 게 있습니다. 코리아송 어머나지요. 이 뮤직 가사처럼 제가 당신 유를 만나기.
주 1위 곡은 그대가 나와 결혼을 해준다면.
이거요? 나는 그대의 노예가 되어도 좋아. 이거죠?
네, 박진영의 청혼가가 1위를 차지했고요.
오. 1995년 11월.
예.
오. 그리고 1983년 11월 첫 주 1위 곡. 아, 이 노래 좋다.
뭐야?
덕구 이구원장, 뭘 생각하고 있니? 몰라요? 빨간 옷에 정물 입고 사내가 생각하니 안 돼, 안 돼.
아, 그러면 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돼, 안 돼.
저는 앞에만 보고 랩인 줄 알았어요. 윤신혜 선배님.
빨간 옷에 정물 입고 사내가 생각하니 안 돼, 안 돼.
응, 안 돼, 응, 안 돼. 자, 가요톱텐 11월 1위 곡 이어부르.
<laughs> 어머, 감사해. 어머, 어머, 오 선생님, 저희가 주소 좀 보내주세요.
네.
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
아, 누가 더 촉촉하지? 오늘은 정준하 씨가 좀 더 촉촉한 것 같아. 코도 촉촉하고.
좀 잠을, 코가 좀 촉촉하네요.
많이 촉촉해, 오늘.
약간,
아, 그러면 내가 졌나? 나도 촉촉하고 싶다. 이거 아니잖아.
그건 촉촉한 게 아니지.
이건 가제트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게임 주세요. 주 1위 곡은 그대가 나와 결혼을 해준다면.
이거요? 나는 그대의 노예가 되어도 좋아. 이거죠?
네, 박진영의 청혼가가 1위를 차지했고요.
오. 1995년 11월.
예.
오. 그리고 1983년 11월 첫 주 1위 곡. 아, 이 노래 좋다.
뭐야?
덕구 이구원장, 뭘 생각하고 있니? 몰라요? 빨간 옷에 정물 입고 사내가 생각하니 안 돼, 안 돼.
아, 그러면
그러면 아무 말?
논스락원.
자, 11월 1일 월요일, 이제 우리 논술 공부도 앞만 보고 쭉 직진하면 되겠어요. 그렇죠?
아자, 앞만 보고 직진하다가 무릎 다 까진. 아오, 신생. 직진만 해서는 너무너무 불편합니다. 그런데 이제 옆으로도 갈 수 있답니다.
직진 말고 옆으로 갈 수 있다. 무슨 말이죠?
자동차 얘기인데요. 미래엔 주차 걱정 끝! 국내 기업에서 바다 개처럼 옆으로 가는 바퀴, 제자리에서 360도 빙빙 돌 수 있는 바퀴 기술을 개발했답니다.
어머, 그럼 좁은 골목 후진 주차, 틈새 주차 이런 게 다 가능해지겠네요.
아, 근데 진짜 걱정이네요.
뭐가요?
제 후배요. 청담동 주점골목 빼박이 주차요원. 깻잎 한 장 남기고 그냥 주차하는 거 그냥 선수인데 날 샜네 이제.